안녕 여러분. 오늘은 여러분이 잘 몰랐을 수도 있는 진짜 재밌는 주제로 얘기해 볼게. 그 주제는 바로 발음이 어려운 단어들의 비밀이야. 여러분 혹시 윷놀이, 초코송이, 베트남 쌀국수 같은 단어들 발음하기 힘들어 본 적 있지 않아? 근데 왜 그런지 궁금하지 않아? 자, 바로 시작해 볼게. 처음엔 이 단어들 발음하는 게 너무 자연스러웠다고 생각했을 거야. 어? 내가 왜 이걸 못하지? 당황하게 되지. 사실 그 이유는 어린 시절 발음 습관 때문이야. 말 배우는 시기에 가장 많이 접하게 된 단어들이 입에 잘 붙거든. 근데 이런 특정 단어들은 보통 삶에서 제일 처음 접한 단어들과는 다르게 많이 사용하지 않잖아. 그래서 익숙하지 않은 발음을 하게 되는 거지. 그리고 사실 우리만 그런 게 아니야. 영어권 사람들도 자신의 발음하기 힘든 단어들이 있고 그거 못한다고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다는 거야. 예를 들면 미국 사람들은 sixth 같은 단어 발음하기 정말 힘들어해. 그렇다면 이제 두 번째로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알려줄게. 간단하게 반복 연습이야. 페트병이나 손가락으로 appliance처럼 입 주변 근육을 강화하는 연습을 하면 도움이 돼. 마지막으로 유용한 팁 하나 더 줄게. 발음을 천천히 그리고 확실하게 연습하는 게 좋아. 윷놀이를 천천히 윷-노-리 이렇게 나눠서 연습하면 정말 많이 좋아져. 오늘은 일상 속에 숨어있던 발음하기 어려운 단어들의 비밀을 알아봤어. 이제 우리 모두 좀 더 똑똑해진 것 같지? 다음 영상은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올게. 꼭 구독 누르고 알람 설정해줘. 그럼 다음에 또 봐. 안녕.